울산시는 지난해 보통교부세로 구천사백억 원을 확보했습니다. 울산시가 보통교부세에 산업지역 지표를 개발해 반영시킨 결과입니다. 산업수도로서 국가에 기여한 점을 인정해달라는 울산시의 요구가 받아들여진 것입니다. 울산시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기업 투자로 인해 국세 수입이 증가하면 그 기여분을 나눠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. 김두겸 울산시장은 최근 정부 부처를 방문한 자리에서 민선 팔 기 들어 삼십이조가 넘는 기업 투자를 유치했다며 당위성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. 또 칠조 원에 달하는 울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공사가 본격화되면 그에 따른 울산의 국세 수입 기여도는 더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. 울산시는 보통 교부세 산정 지표가 상향되면 적어도 수백억 원이 증액되는 효과로 나타난다며 논리를 더욱 강화해 대정부 설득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.